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네, 시작해주세요.
예.
네, 경기 시작됐고요. 5시에 하얀색 토스, 그리고 7시에 파란색 테란인데, 이번에 또 반대로 위아래에서 또 가로가 나왔어요. 소리가 저만큰가요?
제가 갖고 있는 맵이 좀 이상한가요? 왜 가로만 나오죠?
뭐 가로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아무래도 이게 좀 가로면 좀 테란이 유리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 대각선이나 세로를 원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만든 방이 좀 저주가 걸린 방이 아닌가 약간 탄식을 해보고요.
아, 지금 조금 제가 문제가 좀 생겨서.
그래도 첫 번째 16강 경기에서 나왔던 위쪽, 네, 1시, 11시 위치보다는 요 아래쪽 가로 방향이 그나마 조금 더 낫지 않나 싶은데, 당사자분들은 위치 아마 확인하시면은 테란분은 웃으실 테고 토스분은 조금 인상을 찡그리지 않으실까, 좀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저 아무래도 그럴 수 있죠.
테란분 지금 입구에 barrack을 짓는 거 보면은 barrack 더블을 하실 것도 같은데,
예, 뭐 barrack 더블하기 뭐 나쁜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7시가 barrack 더블하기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어차피 뭐 마린이 그 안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토스분은 지금 무난하게 지금 테크 올리시고 있고, 옛날에는 barrack 더블 하면은 조금 도박적인 빌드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게 다 이영호 때문에, <laughs> 점프게임 했던 이영호 선수 때문에 기본 빌드로 장착돼서,
저 이게 테란은, 예, 테란들은 이영호 따라하기만 해도 실력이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워낙 지금 독보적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게 지금 게임 자체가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너무 기존에 오래 하던 그 이제 매니아층이 워낙 두껍기 때문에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현상이죠.
그래도 토스분도 첫 정찰을 성공하셔가지고 이제 어떻게 대응하실지는 뭐 조금 지켜봐야 되겠고요.
이러면 이제 뭐, 네.
예전에 PGR에 전략 게시판에 올라왔던 것 중 하나가 이제 테란이 barrack 더블을 하면은 사업을 돌리고 토스도 가스 조절 probe 한 기로 하면서 dragoon으로 이제 벙커 압박하면서 앞마당과 트리플 좀 빨리 가져가는 그런 빌드가 있었는데,
네. 네, 그쵸. 그게 뭐, 제가 알기로는 그게 SK build로 알고 있는데, 뭐, 2드라 내지는 3드라로 압박을 하면서 앞마당 따라가고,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 넥서스를 좀 빨리 가져가는, 일단은 테란과 같은 자원을 먹고는 힘싸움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하나라도 더 먹어야 되거든요.
그죠?
근데 이게 또 가로다 보니까 테란이 앞마당만 먹고서 타이밍 보고 나오게 되면 또 그건 그거대로 위험할 수 있어요.
어쨌든 지금 토스분은 가스 조절을 안 하시고 계속 채취를 하고 계시고, 정찰온 SCV 한번 커트 해줘야죠. 아, 그냥 가시네요. 이제 사업이 완료되면은 인사하시겠죠? 토스분이 테란분에게.
아,
네, 지금 토스분이 인사하고 계십니다.
네, 이제 two gate 압박하면서, 예, 3드라군까지 압박을 하고 two gate를 가시네요.
요 barrack 더블 할 때 이제 뭐 dragoon이 때리는 숫자만큼 SCV가 리페어를 붙이면은 벙커가 깨지진 않거든요.
여기까지는, 네. 저 이제 그것도 이제 뭐 이렇게 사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가격 차이도 있는데 미네랄만 가지고서 수리를 하면서 최소한 두 배수는 붙어야 이게 안 깨지는 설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뭐 자원적으로 크게 손해가 아니거든요. 워낙 앞마당이 빨랐기 때문에. 이럴 땐 차라리 그냥 일꾼을 한 마리씩 점사를 해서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지금 토스, 지금 7시 토스, 아니 5시 토스가 지금 이제 세 번째 멀티를 가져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뭐 급하게 멀티 가져가지도 않고 APM 뭐 관리도 잘하고 계시고, 뭐 테란분도 뭐 오늘 투팩을 많이 하시네요, 다들. 이제 빼줘야죠. 아, 한 번에 안 빼고 또 한 마리씩. 그러니까 이게 충분히 APM 100 정도밖에 안 되시는데도 할 건 다 하고 계시네요.
그 경기 수준이 확실히 16강에서 8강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두 분 다 상당한 실력이,
저 이제 승리를 맛보신 분들이라. 아, 일단은 테란분이 다크를 대비해서 컴세트 일찍 다루셨고,
아머리가 조금 늦네요.
아, 근데 세 번째 멀티 스캔을 쓴 게 아니고 본진에다 썼네요.
테란분이 지금
아, 테란도 이제 세 번째 멀티 가져오려 command를 지었고, 이거 장기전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가면.
예, 그래도 그리고 빌드 자체가 업테란 빌드는 아니시고,
네, vulture 나가고요. 네. 일단 뭐 자원을 좀 먹을 만큼 먹은 다음에 뭐 가시는 것 같은데, armory가 위치가 대부분 여기 아니면은 이렇게 지을 텐데, 일단은 뭐 심시티 훌륭하고요.
업테란이라면은
일단 여기는 막아줘야죠. 지금 저희 세 번째 멀티 probe 서 있는 곳이 vulture가 지나가지 않나요?
예, 지나갈 수 있죠.
네, 그쵸.
지금 안 막으셨는데
근데 뭐 아직 probe가 붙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앞마당 스캔했고요. 아, 요새 날이 좀 춥네요.
Vulture 난입. 토스 입장에서는 안 당해도 되는 견제를 지금 당하고 계시. 테란분이 지금 APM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계십니다.
견제할 때는 뭐 이렇게 마우스 클릭도 많고 하기 때문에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APM 150은 넘는 분이시란 얘기죠.
예, 아무래도 두 분 다 넘으실 것 같은데 토스분은 관리를 잘하고 계시고 테란분은 지금 vulture 견제하시면서 급격하게 조금 APM이 상승하셨습니다.
예. 제가 방금 그 전 경기에서 제가 왜 튕겼는지를 알았는데, 스타크래프트를 전체 화면으로 하니까 그래픽 점유율이 100%를 넘어버리네요.
네, 지금 그래서, 역시 제가 다음 대회를 하게 될 때는 제가 컴퓨터 업그레이드를 좀 해서, 좀 이 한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1회 때랑 2회 때 합쳐서 한숨을 한 100번 이상 쉰 것 같아요. 지금 셔틀에 질럿이 타 있죠, 지금?
예, 질러 타 있고요. 아, 예.
아, 일꾼 나온 타이밍이 좀 늦어가지고, 그래도 역시 탱크는 탱크네요.
토스님 좋으신데요?
아, 벙커도 안 깨, 아!
아, GG. 아, 결과가 조금.
예, 그렇게 쉽게 지지칠 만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어차피 세 번째 멀티도 갔고.